자, 동태를 먼저 넣고 익힌 다음 야채를 쓸어서 이 차 넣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두부를 네모 반듯하게 통통한 두부, 통통하게 얇게 썰지 말고 통통하게 썰어서 모양이 부서지지 않게 한다. 근데 이게 모양이 더 안 부서지려면은 어, 콩기름을 한번 두부를 해가지고 끓이면은 기름이 어, 우유 모양을 잡아주거든. 과학이에요, 과학. 두부를 별도로 기름에다가 한번 둘러가지고 딱 익힌 다음에 찌개 냄비에 올려놓으면은 과학입니다. 두부가 단단해요. 단단해져요. 단단해져요. 두부가 부서지지 않고 단단해지죠. 그 위에다가 양념 소스를 얹습니다. 고춧가루로 어, 식초를 고춧가루에다가 식초를 약간 넣고 어, 진간장에다가 식초를 약간 넣고요. 고춧가루를 넣어가지고 자, 익힌 여기 찌개 재료 여기에다가 두부도 같이 얹어요. 네모 반듯하게 통통하게 깔쭉깔쭉하면 맛 없어요. 모양도 없어요. 부서져요. 그래서 탱글탱글한 두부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찌개 위에다가 올립니다. 동태찌개입니다. 지금 동태찌개. 콩나물, 담아내기, 파, 그러니까 동태를 먼저 끓여서 익히면서 거기다 야채 넣고 난 다음 두부 모양을 네모 반듯하게 통통한 네모 반듯하게 만들어서 두부는 마지막에 올려요. 올리고 난 다음에 자, 양념 소스장 식초를 약간 넣어 가지고 새콤한 새콤한 그리고 알, 알, 그 칼칼하고 매간장을 넣어 가지고 찍어 먹어도 되니까. 그러면은 식초를 왜 넣냐 하면은요, 식초가 뼈가 빨리 사, 저기 노글노글해져요. 그리고 세균을 잡죠. 식초가 세균을 잡아요. 그리고 식초가 어, 뼈를 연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함께 간장에다가 소스를 만든 거 고춧가루 넣고 그게 이제 두부 위에 얹어지면서 밑으로 쫙 찌개 밑으로 흘러가면서 맛있고 품위도 있는 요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되나요? 냉장고에?
네, 지금 뭐 별도로 할 일이 없네요. 남광희 여왕의 오늘의 요리 이천이십오 십일월 이십일일 오전 어, 어저께부터 준비한 거거든요. 내가 동태 어른 거 사오세요 이랬거든. 큰 게 어른 게 말이니까. 동태 어른 거 사오세요. 그래서 어른 동태를 먼저 넣고 끓여가지고 야채를 두 번째 불 끓고 있는 동태 위에 이 차 야채를 콩나물까지 얹어가지고 그 다음엔 두부를 따로 네모지게 반듯반듯 네모지게 통통하게 먹음직스럽게 해가지고 이제 두부가 야채하고 동태가 끓, 충분히 끓고 난 다음에 두부가 올려질 거예요. 두부가 올려지고 난 다음 두부 위에 뭘 한다? 찐간장에 식초를 몇 방울 떨어뜨리고 그 위에 그 고춧가루를 넣어서 칼큼한 맛을 내는 거예요. 그러면 식초가 뭐 하나요? 식초가 몸에 독소도 빼줘요. 식초가 뭐 하나요? 식초가 뼈를 연하게 해요. 생선뼈를 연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남강이와 나 다이어트 할 때 또 옛날에 내가 어릴 때 기계체조도 했거든요. 꼬마일 때 학교 다닐 때 기계체조 마루 운동 선수였어요. 그리고 발레리나들, 발레리나들이 식초를 뭐 컵에 따라서 물에 희석시켜서 일부러 먹어요. 일부러요. 몸에 있는 노폐물을 빼기 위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남강이가 내가 식초 과학 그걸 어릴 때 했더니 뼈를 연하게 만들려고 그걸 했더니 연골은 튼튼하고 어, 뼈는 연하게. 그래서 다리를 쫙 일자로 펴면 쫙 펴지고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꼬마일 때부터 식초를 요리에 쓰는 거예요. 이상입니다. 여기는 영등포구 국회대로 삼십칠 길 유 W하우스, W하우스 국회대로 삼십칠 길 유 W하우스 오 층 오백오 호실이에요. 천재과학자, 천재요리사 오 층 오백오 호실에 남광희 여왕은 몸이 많이 다쳤어요. 교통사고로. 지금 요양보호사님하고 남광희가 지금 아침, 아침 먹으려고. 이거는 남광희가 리더하고 남광희가 코치하는 거예요. 전문 요리점을 남광희가 내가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멋진 아침 요리 만들어서 먹으려고. 나의 남광희 여왕은 나는 오백사 호년 나쁜 년이 아니에요. 오백오 호에 있는 억울한 피해자 임금 남광희 여왕이에요. 천재과학자, 천재요리사, 산업 디자이너, 발명가, 작사, 작곡가, 과학자, 가수, 전국 기업과 세계 기업 업주. 이렇게 남광희가 만든 것이 기업이 되는 거예요. 남광희입니다. 핸드폰 번호는 공일공 이일오팔 삼이일일, 계좌번호 새마을금고 구공공삼 이구구공 육공팔일이. 오늘 남광희 멋진 요리 내 거 만든 거 여러분도 같이 함께 만들어서 먹어보고 돈을 보내세요. 네? 아이들 따먹고 돈이나 털어먹으려고 하지 말고 기초생활수급자로 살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돈을 보내세요. 아이들 따먹지 말고 돈 보내세요. 이재용 놈아, 내 돈 좀 그만 사기 쳐먹고 돈 보내라 이 재용이 놈아. 삼성 총재 남광이 배고프다 이 새끼 이 재용이 놈아. 이상입니다. 남광이었습니다.
자, 두부 넣을까?
익었나봐요. 동태가 익어야지. 동태 뼈까지 잘 익었나? 아직은 조금, 조금 덜한 것 같은데.
익었는데. 더해, 그래.
예. 삼 분 더 끓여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그 위에 두부는 푹 안 끓여도 되잖아. 그냥도 먹는데. 예. 두부는 그냥 모양만 딱 잡아서.
이거 간장은.
간장은 마지막에 두부 위에 올려요.
두부 위에다가 이거 해요?
예.
끓이는 거는 잘 끓여 순서대로 해야 막 음식이 모양도 잡아주고 맛도 잡아주고 그리고 나중에 음식이 먹음직스럽고 건강에 좋고 그래 상품이 되잖아. 그냥 갖다 막 해가지고 희지하면 상품이 아니잖아. 멋지고 아름답고 건강에도 좋고 그런 요지를 만들어야 상품이 돼요. 이제 그만 그만 촬영해도 되겠네. 촬영해서 애들 올려서 바깥에 쟤네들 아이디어 못 따먹게 하려는 거야. 뉴스로 나가니까.